자, 오늘 메뉴는 정했습니다, 여러분들. 먹방 중에서 제일 인기가 많았던 음식 타이어 피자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올리브를 좀 추가한 피자를 좀 먹어보려고 합니다. 사장님께 요청사항을 적으려고. 사장님 진짜 진짜 죄송한데 올리브 좀 많이 주세요. 올리브 추가가 하나밖에 안 돼. 이게 1350원이야. 갖고 페퍼로니 추가를 한 다음에 사장님한테 요청사항 이렇게 말하는 거야. 사장님, 올리브 추가 수량이 없어서 페퍼로니까지 제가 했습니다. 가격 똑같아. 1350원. 올리브로 추가해주세요. <laughs> 총 올리브 2개. 사장님이 마음에 들면은 주문 들어가겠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사장님 주문 수락됐어. 왜 수락했을까? 버튼을 눌러서 수락을 하는 거잖아. 무슨 말인지 알았어. 배달이 완료되었구만. 내가 주문한 대로 잘 와라 제발. 사장님이 내 말을 들었길. 자, 갑니다. 뚜르르르르. 와! 와, 레전드. <laughs> 지렸다. 와. 피자 먹을 때는 여러분들 이거 좀 뜯어줘야 좀 인싸 대접을 받을 수 있습니다. 와, 미쳤는데? 제가 이걸 원래 항상 소스를 안 뿌려 먹었어요. 사람들 불편해하다고 막 댓글을 단 적이 없지만 그렇게 생각이 들어서 오늘은 좀 세팅을 해보겠습니다. 아, 피클 피자 진짜 성공하고 싶으시면은 소비자로서 하나 아이디어를 드리자면 피클은 얼음팩에 담궈주세요. 왜냐면 이거 피자가 따뜻하잖아. 같이 오면은 피클이 뜨끈하거든요. 시원한 피클을 먹지 따뜻한 <laughs> 피클은 안 먹어요. 얼음 한 두 덩어리만 조그마한 거 넣어주면은 좋지 않을까. 그래서 시원한 피클을 준비했어, 와이프가. 이거는 일주일 전에 피자 시켰을 때 왔던 피클인데, 그럼 이거는 이제 일주일 뒤에 먹는다는 거죠, 따뜻한 피클은. 그리고 약간 또 성공 비결, 비닐장갑. 난 집이니까 이거를 가지고 먹는 건지. 아이! 그 다음에 파마스 치즈. 좋아하는 사람이 있고 안 좋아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테이크 소스, 테이준 소스, <laughs> 테이준 소스. 자, 뭐야? 아씨, 저 사람 또 시작이네. 됐다. 아씨, 진짜 이걸 왜 시키는? 오이시크나레 오이시크나레 뭐해 뭐해 끼용 <laughs> 맛있어져. 아 진짜 씨, 빨리 성공할게요. 아씨, 아 진짜 이런 거 하는 사람 아니에요. 원래 제가 그냥 카트라이더 하는 사람인데 한 입 먹어보겠습니다. 와, 진짜 너무 맛있다. 아니 제가 올리브를 좋아하는데 그 올리브의 짭짤한 맛도 있잖아. 근데 식감이, 야 씨, 올리브 맛있다 했는데 뭔 광고야. 박스에 전화번호. 아차차, 광고 아닙니다 진짜. 님들은 저녁 뭐 먹었어요? 햄버거, 피자, 카레, 소고기, 부대찌개, 라면. 얘들아, 이렇게 인스턴트만 먹어. 정말 건강식을 좀 챙겨 먹어라 좀. 우리나라 잘 살아. 김치에다 밥 먹은 사람 한 명도 없어 방금 채팅에서. 엄마가 만들어주신 불고기요? 그냥 불고기라고 말해도 되는데 왜 앞에 엄마가 만들어주시냐 말해가지고 진짜 맛있어 보이게 말씀하세요. 진짜 나도 먹고 싶다. 엄마가 만들어주신 불고기. 피자에 올리브를 잔뜩 넣으면 어떡하냐고요? 그 올리브를 안 넣으면 그게 뭔지 알아요? 올리브영. <laughs> 혹시 지나가다가 여기 점주님 보시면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 있는데 저희 진짜 많이 시켜 먹었거든요. 다음에 피클 두 개 좀. <laughs> 남긴 건 와이프 주냐고? 내가 와이프한테 그렇게 줄 것 같냐? 애초에 이거 시킬 때 말했는데 안 먹는데. 근데 그거 알지? 라면 끓일 건데 먹을래? 응. 나만 끓인다. 응. 한 입 달러 가지 마. 응. 응. 라면 끓였어? 맛있겠다. 한 입만. 지금 피자도 그 상황이에요. 피자도 안 먹는다 그랬어요. 자, 와이프한테도 나눠줄게요. 먹고 있는 건데 이제 하나 가져간 거야. 아니 그러니까 난 솔직히 더 줘도 돼. 근데 남긴 건 주진 않는다 이거예요 저는. 진짜 야 선풍기 틀고 자면 죽는다고 옛날 위기탈출 넘버원인가? 막 스펀지 프로에서도 막 나오고 있는데, 근데 그때는 지금 스마트폰 이런 시대가 아니었어. 그리고 TV에서 하는 말이 곧 진짜고 그걸 믿어야 된다. 그 아침에 하는 그 뭐지? 건강의학 프로그램? 비타민인가? 거기서 하는 말 부모님을 다 믿음. 비타민에서 그랬는데 이거 먹으면 안 좋대. 그 고통이 이제 자식들한테 갑니다. 먹고 싶으면 못 먹게. <laughs> 그리고 또 그거 고기 탄 거 먹으면은 안 걸린다. 그래서 어렸을 때 부모님이랑 고깃집 가면은 타면은 무조건 잘라. 고기 버려 그냥. 근데 조금 먹었다고 해서 그게 아니야. 와, 야, 나 많이 먹었다 진짜. 이거 라지 사이즈인데.
아, 맞다. 저 그리고 베스트 BJ 신청을 했거든요. 추천 한 번씩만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이놈이 베스트 BJ가 돼야 된다 하면은 뭐 그렇게 생각 드시는 분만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와, 저 때가 2010년도 때인가 그럴걸?
하나 알려줄게요.
근데 왜 이렇게 코맹맹한 소리가 나냐 민수야.
공지창 누르고 이 복사를 합니다.
와, 뭐야? 발재간 뭔데? 메시인데 메시? 우와, 사이타마 저리 가란데? 우와, 멋있다. 야, 저분도 이렇게 노력해서 춤을 배우신 건데 저걸 안 보는 게 더 이상하지. 많이 보내주세요. <laughs>
아, 지금 끝났죠. 트랙은 짧아요. 금방 끝납니다. 벌써 46점이고, 자, 김건우 선수와 박민수 선수는 retire 입니다.
형독밥 시절.
막판에 이름이 딱 바뀌었어요. 야, 위안과 김경훈 여기서 퍼펙을 김경훈이 깨버리네요.
자, 이것은 상당히 의미가 있죠.
<laughs> 저거 나임.
경기가 5경기만.
저 끝에 있는 건 나임.
오드라이즈의 박정열과 그런데
리타이어네요.
retire입니다.
야, 저것도 나임.
경기부터.
네, 사랑합니다 고객님 상담원 김은직입니다.
아, 인터넷 계속 끊겨요.
네네네네. 인터넷 끊기신다고요?
아, 씨발 게임하는데 계속 끊겨.
자, 랜선을 그럼 다시 한번 뽑아주시고요. 그 다음에
아, 몇 번째 몇 번을 그러는데.
저희가 신호를 보내고 있거든요. 신호 가세요.
네가 뽑아와서.
아, 이거. 야, 이거 합성이잖아, 씨. <laughs> 아니, 씨, 뭐야, 이거. <laughs> 아, 설마. 들린다.
하나의 김성근 감독님 사랑해.
같은 애들 빼고는 다 친해. 카트 애들.
넌 카트 안 해?
나 카트 안 하지. 그거 개찐따 게임이잖아.
어?
아, 그치.
아니 재훈이 형 바로 눈물 흘리잖아.
정말 이 시간이
찐따라니까 바로 눈물 흘리잖아 지금. 아 진짜 저 사람 때문에 망했네 게임. 아 형
행복하고 이 순간이 굉장히 슬픕니다. 그렇다고 이게 끝나는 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끝났어 형.
카트라이더라는 이야기가 카트라이더가 역사 속으로 사라지지 않도록 노력할 거고 카트라이더 드리프트와 함께 할 겁니다.
끝났다니까. 구라잖아.
그래도 이 순간은 정말 슬픈 것 같아요.
와 구라였어.
오픈빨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근데 오픈빨 되게 중요하죠.
알면서.
근데 저희의 오픈빨은 정규 시즌이 될 거예요.
아 구라야 저거.
지금 저희가 임시점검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불편해하는 오류사항들을 굉장히 많이 최대한 빠르게 수정하려고 점검을 하고 있고, 그리고 여러분들
아 사실 저 모니터 껐어요. 안 보여요. 진짜 시대가 많이 발전했다. 이렇게까지 편집한다고? <laughs> 고소자료래. <laughs> 아 김문국 씨 고소자료예요 이거? 잠깐만 잠깐만. 마이야후. 야 재훈이 형 흥이 넘치시네. 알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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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울린다. 아 변화구 아님? <laughs> 아 대단하다 진짜. 와.
타이거입니다.
뭔 소리지? 뭐? 어? <laughs> 야 꿀잼 꿀잼 인정.
정규 시즌, 정규 시즌, 정규 시즌, 정규 시즌, 정규 시즌, 정규 시즌,
재훈이 형이 라이브를 안 하는 이유야 이거. <laughs> 아 터질 것 같은데?
<laughs> 아, 저래서 바닥이 그게 그랬구나. 놀러 갔을 때. 오늘 머독이 1인분 했다.